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세요?
아, 예. 요즘에 뭐 코로나 바이러스로 좀 많이 힘들죠.
예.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실은 제 자녀가 있는데 이 경호나 이런 사회 안전 분야, 뭐 탐정 이게 관심이 있어갖고 궁금해하는 부분이 있고 저 또한 궁금해서 찾아뵙게 됐습니다.
아, 네네. 네.
혹시 시간 좀 내줄 수 있겠습니까?
네, 충분히 내드리겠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
얼굴이 좀 잘생기신 것 같네요.
아유, 뭐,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결혼했는데요.
혹시 여자친구는 있으세요?
뭐, 아이가 둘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큰일 날 소리 하십니다, 지금.
죄송합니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호, 경비, 그리고 무도까지 같이 겸하고 있는 전문적인, 네.
전문가시군요.
어떻게 하셨어요?
전문가세요.
<laughs> 전문가가 너무 많아서.
제가 그냥 보면 압니다.
네.
전문가세요.
<laughs> 눈빛이 강하죠?
경호란 무엇이죠?
네. 자기 희생과 방어, 그거 아닐까요? 서비스? 간단.
경비란?
경비는 뭐 저희가 주로 업무들이 포괄적으로 좀 나눠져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설, 호송, 특수, 신변, 기계 이렇게 다섯 가지 나눠져 있죠.
예. 멋있습니다. 저는 그냥 아파트 경비만 생각합니다. 죄송합니다.
아파트 경비는 <laughs> 시설 쪽입니다.
예.
예.
죄송합니다.
예.
탐정은 무엇인가요?
탐정? 그 간단하게 늘 뭐 다 말 돌려 아, 그렇지 않습니다.
불법 업체를 다니는 게 탐정인가요?
뭐 많은 정보들을 캐가지고 좋은 정보로 활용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저도 이제 들은 게 그런 어떤 불법적 일을 합법적으로 하기 위해서 하는 게 탐정이고, 앞으로 이제 그 각광받는 직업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네. 아, 네. 좋은 쪽으로 생각 감사합니다.
무도는 무엇인가요? 무도하는 친구들이 많이 경호 쪽으로 하는 것 같은데
무도하는 친구들을 보면은 기본적 성향이 예의를 되게 중요시하잖아요.
혹시 무도를 하셨나요?
네. 아, 무도, 아유, 3단이라고 하면은 제가 여기 나올 수가 있나요?
몇 단이시죠? 3단 정도 되시나요?
전문가라고 할 수 없죠? 20단 넘습니다.
진짜입니까?
<laughs>
저는 2품입니다. 태권도 2품.
아, 2품은 이제 나이 어렸을 때 그런 모르시는구나.
죄송합니다. 배우다가 말았습니다.
재밌네요.
예, 죄송합니다. 예.
<laughs>
20단 분과 함께 이런 또 중요한 얘기를 나누니까 저도 이제 마음이 설레고, 무도가 경비관 학생들이 오면 뭐 경호 업무도 하고 경비 업무도 하고 탐정 같은 것도 하고 참 관심 있고, 제 또 자녀도 또 관심 있어서 몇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네, 네, 네. 음, 네,
요즘 10대들이 고민이 많습니다.
음,
잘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어떤 직업군을 가져야 되는지, 또 이 경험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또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되는지, 이 어쩌다 어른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예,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거치고 대학 입시를 또 거치고 배운 거라고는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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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수학, 영어, 국사 이런 것들 배웠는데 공부를 잘하면 기회가 많다고 하는데요. 보통 대부분 사람들은 이 평범한 학생이라는 것이죠. 이 대학 진학에 따른 직업 선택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보통 스스로의 어떤 선택보다는 주변의 어떤 권유에 따라서 학과 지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통적으로 보면 뭐 공무원이 되기 위한 과, 뭐 간호사, 유치원 이런 과들이 많은데, 들어가서 이제 후회하는 부분도 말고 또 앞으로는 로봇이 또 지배하는 시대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궁금한 것은 이 경호, 탐정, 이 무도 직업군에 대해서 과연 전망이 있는지, 향후 없어지지는 않는지 해서 이제 전문가 교수님을 보고 질문을 여쭤도 되겠는지 괜찮겠습니까?
예, 예, 괜찮습니다.
이 경호나 경비업체, 이 탐정 같은 직업을 했을 때 장점이 무엇인가요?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 민간 경비 업무에서 할 수 있는 역할들이 이제 다 분야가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5개의 종목 안에 들어가 있는데, 탐정들이 하는 것들은 일단 정보를 캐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누가 비방하는 거나 이런 것들을 다 조사해서 올리는 것까지 역할을 이제 분배를 할 생각을 갖고 있죠. 지금은 합법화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법적인 부분에서 많이 이슈되고 있어서 학과도 지금 개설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네.
근데 이거는 여람이지만 앞으로는 그 로봇이 경호나 경비를 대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앞으로는 없어질지 않을까요?
음. 아, 그거 아주 핵심적인 말씀을 하셨네요. 지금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저희가 기계에 의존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인공지능이나 자율주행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나고, 그리고 경호에 관련해서 뭐 CCTV 이런 것들은 옛날부터 다 기계 경비가 돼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사람의 인력으로 그런 범죄 예방이라든지 이런 거는 CCTV 정도는 가능하겠는데, 외적으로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신문하고 이렇게 접근하는 거는 무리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다행입니다.
예.
제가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실제로 우리 교수님께서는 이 경호나 경비업체 이런 데도 해보셨고 또 무도 관련된 부분에서도 주 전문을 하셨던 걸로 말씀하셨는데 그런 사회안전 분야에 진출했을 때 단점은 무엇인가요?
네. 제가 그 신변보 수행 비서부터 시작을 해서 경호 개인적인 일을 많이 해봤지만 이제 공적인 부분 사람도 모셔봤고, 그리고 이제 사적인 부분 사람들도 많이 모셔봤습니다. 모시면서 느꼈던 점이 뭐냐면은 자기 시간을 좀 젊었을 때는 짜임새 있게 할 수가 없다는 거. 그리고 자기 몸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체계적으로 그 남는 시간을 여가를 통해서 몸을 좀 단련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VIP랑 일체가 돼야 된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네, 하나가 일치가 돼서 바쁘다는 거죠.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 학생들이 이 경호에 대해 이제 관심을 갖고 들어왔는데 이 학생들이 또 와보니까 우리 또 전문가께서는, 우리 교수님께서는 뭐 키도 좀 크신 것 같고, 키가 어떻게 되시죠?
지금 현재 185.
대단하십니다. 뭐 근육질의 몸매가 있으신 것 같고요. 근데 저는 솔직히 그 반대입니다. 키가 1m 70도 안 되고요.
아,
뚱뚱하고 또 안경도 썼습니다. 근데 꿈은 저도 이 경호를 하고 싶고, 뭐 경비업체에서 하고 싶고 탐정 같은 것도 하고 싶은데 저 같은 학생이 왔을 때 좌절하면 어떻게 그런 학생들을 케어를 하시는지.
음, 음. 중요한 거는 아이들, 그러니까 사람들이 경호 쪽에 접할 때, 처음 접할 때 첫 번째 뭐냐면은 이제 영상에서, TV에서 보고 이제 더 이렇게 너무 좋은 것만 보다 보니까 실무적인 일에서 이제 많이 회의를 느끼고 많이 힘들어합니다.
그러기 전에 먼저 학생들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딱 한 가지. 그 한 가지가 뭐냐면 마음가짐이에요. 그리고 기본 자세의 태도. 그 기본을 갖고 자기가 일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거든요. 언제나 이렇게 사람들이 살다 보면 자기가 직업에 관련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탈되지 않게 뭔가 잡아주고
신체적 조건이 떨어진 사람도 가능합니까?
신체 조건은 어차피 만들면 되는 겁니다. 어차피 꾸준히 성인으로서 본인들이 갖춰야 될 부분, 그리고 자기 업종 분야가 무엇에 이제 치일치에 따라 달라지겠죠?
이 젊은 층들이 경호 업무를 할 때 주로 어떤 일을 하죠?
대부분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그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이제 대부분 이제 큰 행사라고 하면 이제 콘서트장이나 건전한 이런 부분에서 이제 검문 검색이라는 거 있죠. 그런 것들을 좀 경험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나라에서 지역마다 불꽃 축제라든지 뭐 다양하게 뭐 이런 신변보호 같은 거는 아직 아이들이 그 제대로 교육받지 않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이론 바탕하고 같이 겸해야지만.
아, 그러면 이론만 배우는 게 아니라 실제로 실습도 하시는군요.
아, 그럼요. 이론과 실습을 겸해야 됩니다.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거기서 포인트가 나오죠. 만약에 아이들이 다쳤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응급처치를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흥미는 많이 끄나요?
대체적으로 그런 행사를 갔다 오게 되면은, 나름대로 되게 거의 한 90% 이상은 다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왜냐하면은 본인들이 일하는 부분에 대해서 일베 급여도 이제 받게 되다 보니까는 본인들이 직접 그 아르바이트 겸 건전하게 해서 정장도 사고 또 그걸로 용돈도 쓰고 이러는 거 보면 되게 흐뭇해 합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경호란?
제가 생각하는 경우는 남의 서비스, 투철한 정신, 희생 그런 거죠. 그 옛날에는 그 TV에서 방영된 거나 이런 거 봤을 때 그 성향이 다들 뭐 이렇게 등치 좋고 잘생기고 이런 사람들이 거의 주 업무로 이렇게 좀 나왔는데 과장된 거고요. 물론 잘생긴 것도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고 키가 또 많이 큰 사람도 있지만은 작은 사람들도 운동신경이 워낙 좋아가지고 의뢰인을 잘 모신다면은 그거는 뭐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좌우명이 있으신가요?
제가 그 왼쪽에 보시면은 난생대업 임무원여 예, 써있죠.
잘 안 보입니다.
임무원여 난생대업이란 말이 있습니다.
무슨,
사람이 멀리 생각하지 않으면 큰 대업을 이루기 어렵다는 뜻이죠.
아, 임무 완료 난성 대역.
<laughs> 네, 맞습니다.
역시 뭐 무도와 경호 쪽에 하시는 우리 또 교수님께서는 그런 큰 뜻을 갖고 계시는군요.
음. 네.
그러면 제자분들도 그런 역량이 있으시겠네요.
아이, 당연하죠.